어, 나사로가 죽었다가 살아났는데 그 사건은 어, 성경적으로도 그렇고 그 당시의 상황 가운데 굉장히 어, 파급이 있었던 것이 오늘 본문이 증명하는 바입니다. 나사로가 죽었다 살아난 사건을 통하여서 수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된 것입니다. 사람들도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 베드로의, 아, 베드로가 나사로가 예수님의 아주 베스트 프렌드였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 나사로가 죽었다가 살아난 이 사건이 예수님이 그를 얼마나 사랑하고 또 그를 위하여 어떠한 일을 행하였는가를 다 보게 된 것이죠. 그래서 나중에는 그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아, 예수님이 이 베드로, 어, 이 나사로를 정말 사랑했기 때문에 그때 안 오셨구나. 늦게 오셨구나. 그리고 죽은 다음에도 다시 살릴 수 있는 능력이 예수님에게 있다는 사실을 사람들에게 알리신 거구나. 그리고 그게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정말 놀라운 부흥이 있었던 것이죠. 나사로의 사건으로. 그 부흥 가운데 어, 이 놀라운 일들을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에게 전한 사람들도 있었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 소식을 듣고 어, 고민을 하죠. 큰일 났다. 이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이 다 예수를 믿겠구나. 그것이 염려가 되어서 이 일로부터 그들이 작정하는 게 있습니다. 예수를 죽여야겠다라고 뜻을 모으게 된 겁니다. 공회를 모아서 종교 회의를 모아서 지도자들이 다 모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를 죽여야겠다. 이 회의 가운데 한 사람의 의견을 기록하는데 가야바라는 사람입니다. 이 가야바는 그때 어, 그 해의 대제사장이니까 이 유대인의 종교적인 모든 결정을 주관하는데 큰 책임감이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가 보니까 큰일 났다. 이 예수를 따른 사람이 너무 많아졌기 때문에 우리가 믿는 이 유대교의 종교가 위태롭게 되어서 그 한 사람은 없어져야 될 것 같다. 우리의 민족을 위하여 그를 죽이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 한 사람이 사라짐으로 우리 민족이 큰 회복이 있을 겁니다. 우리가 안전하게 이 종교를 지킬 것입니다. 이런 의견을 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어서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예수님을 쫓는 사람들이 두 부류로 나눠지는 것. 한 부류는 예수님을 찾아서 예수님을 믿으려고 쫓는 사람들이 나오고 또 한 부류는 예수님을 죽이려고 예수님을 찾는 사람들이 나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지금 찾고 계신가요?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찾는 것이죠. 참 감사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마지막 때에는 믿는 자들이 세상에서 미움을 받고 어, 마땅히 설 자가, 살 자리가 없어서 끌려가서 무슨 말 할지 염려하게 될 때 그때 염려하지 말라라고 그런 상황이 있을 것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그 죽임을 당할 것 같은 위기를 경험하시기 때문에 드러나서 예루살렘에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지 못하고 들판과 같은 에브라임에 거하게 됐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명절이 났는데 사람들이 어, 질문이 생긴 거예요. 그가 과연 이 명절에 올 것인가? 올까요? 안 올까요? 오십니다. 마치 바울이 예루살렘에 죽으러 가는 걸 알지만 결박당할 것을 알고 있지만 그곳을 가는 것처럼 예수님은 이 예루살렘에 가면 나를 죽이려고 나를 잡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곳에 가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목적을 다 성취하고 완성하는 그 일이 예루살렘에서 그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이루어질 것을 아시기 때문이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한번 꼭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우리 안에 우리는 과연 어떠한 의도를 가지고 이 복음을 대하는가, 어떠한 의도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해석하고 있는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바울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았기 때문에 그것도 오해해서 그런 사람들이 많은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그는 복음을 전하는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어떤 사람은 선한 의도로 나와 함께 복음을 전하고 어떤 사람은 나를 죽이려고 나의 그 죄, 죄의 형량을 더 높게 하려고 바울이 이 세상을 이렇게 소동하는 자다라는 것을 드러내려고 복음을 전하는 자가 있다라고 기록합니다. 근데 바울은 이걸 다 기뻐해요. 왜요? 바울이 원하는 것은 누군가는 선한 뜻으로 복음을 전하든 누군가는 악한 뜻으로 복음을 전하든 나를 죽이려고 전해주는 것이 복음이니까 너무 기뻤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내 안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시죠? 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에게 우리의 의도와 생각과 꿈꾸는 것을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선한 일을 하실 때도 그것이 사실은 우리의 선이 아니에요.
선을 행하고자 하는 마음을 누가 주셨는가를 꼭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선한 마음이 들 때가 있죠. 누구를 좀 돕고 싶고, 불의한 일은 내가 하고 싶지 않고, 내게 불이익이 있어도 내가 이것을 꼭 굳게 지키고 싶은 선한 의지가 있을 겁니다. 그것을, 그 일을 시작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일을 시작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그 선한 뜻을 두사 그것을 소망하게 하시고 그 일을 이루게 하시는 분이 누구이시라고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 안에 늘 악한 뜻이 많다는 것도 아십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우리 스스로 가지고 있는 생각들은 선한 생각도 있고 악한 생각도 있는데, 선한 생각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근데 우리 안에 악한 의도가 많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바는 우리 안에 선한 일을 이루는 것이지만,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어려서부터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아도 우리가 다 악한 자라는 사실을 성경은 어디에 기록하고 있냐 하면 홍수 사건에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한번 임했어요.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모든 호흡이 있는 생물들을 다 멸하신 거예요. 방주에 있는 그 노아의 가족들과 함께한 그 동물들과 가축들을 빼놓고는. 그 노아의 홍수가 끝나고 노아가 제사를 올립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기뻐하세요. 그 노아의 제사를 흠향하시고 하신 말씀이 있어요. 아, 이 사람이 그 마음에 생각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하구나, 아예 출생적으로 악하구나라는 것을 아시고, 이 노아의 제사가 기쁘기 때문이 아니라 인간이 원래 악하다는 것을 아시고 언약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그 모든 선은 우리에게서 시작하지 않습니다. 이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안에는 악함이 가득한 거예요. 태어날 때부터, 어렸을 때부터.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 안에 일하시는 하나님의 그 역사 때문에 우리가 선한 일도 하고 의로운 일을 행하고 하나님을 찾게 되고 하나님께로 나오게 하신 것을 아셔야 합니다. 지금도 마귀의 일은요, 죽이고 빼앗고 멸하는 일을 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믿는 사람으로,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하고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면서 우리가 지금도 그 마음에 누군가를 미워하고 사랑하기 힘들고 죽이고 싶고 누가 좀 안 됐으면, 누가 좀 잘못됐으면 좋겠고 그런 마음 드십니까?
누가 지금 저 나쁜 사람 좀 어떻게 잘못됐으면 좋겠어. 이런 마음은요, 하나님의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원래 본성부터 악한 걸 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향하여 애통해 하시고 안타까워 하시는 거예요. 그게 나사로의 집에서 나사로가 죽었다는 그 장례식장에서 예수님이 우셨던 이유예요. 우리를 보고도 동일하게 그렇게 안타까워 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없이 행복할 수 없고, 하나님 없이 만족할 수 없고, 하나님 없이 선한 일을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한 뜻을 심겨주시고, 그래서 그 믿음이 자라고 그 일을 위하여 달려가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면 좋겠습니다. 어제는 제가 심방을 했는데 그 성도님 가정에 어, 아주 오래간만에 뵀는데 어, 저희 교회 파송 오신 교우예요. 제가 이전 교회 있을 때도 심방도 하고 또 같이 사역할 때도 계셨던 분인데 그 오래간만에 저희 교회 파송 오셔서 심방을 했는데 그 사이에 굉장히 어려움이 많으셨더라고요. 암, 대장암도 걸리시고 또 지금도 암이 진행되어진데 치료 가운데 계시고. 근데 그 내용을 들어보니까 정말 희귀병에 걸리셨는데 그 면역이 문제가 있는 어떤 질병을 걸리셨어요. 근데 그 세포는 지금도 이제 원인이 밝혀져서, 밝혀져서 참 감사하다고 고백하시는데 자기를 공격하는 세포가 있는 거예요. 암도 마찬가지죠. 암은 어떤 존재입니까? 내 몸 안에 있는 내 세포인데 자기만 원하는 세포예요. 자기만 키워요. 그리고 내 몸 전체를 위하는 게 아니라 암세포가 자라면 자랄수록 나는 죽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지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지 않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그렇게 살 때가 있습니다. 내가 열심히 하면 할수록 하나님의 몸을 어렵게 하는 거예요. 근데 암세포가 그래요. 자기를 막 공격하는 거예요. 반역한 죄인이, 여러분 죄의 의미 두 가지를 설명드렸죠. 하나는 과녁을 벗어난 화살이고 하나는 하나님의 질서를 무너뜨리는 거역하는 자예요. 이게 죄예요. 그러니 이 죄가 이 세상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나라를 모두 다 무너뜨리고 하나님과 싸우는 중에 있는 거예요.
그게 마귀의 일이에요. 그러니 마귀의 일은 죽이는 일이고 하나님의 일은 살리는 일이에요. 우리는 지금 죽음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는 가운데 그 은혜 가운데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우리 마음 가운데 나의 뜻과 아버지의 뜻이 같아지도록 아버지를 알아야 합니다. 지금 이 예수님을 찾는 두 부류의 사람이 나오는데 한 부류는 이 나사로의 사건을 보고 와, 나도 이제 이 생명을 얻는 자가 되고 싶다. 그렇게 예수님을 찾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아주 부흥이 일어난 거죠. 나사로의 사건으로. 근데 그 상황에 예수님을 찾는 또 다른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그가 이런 말을 해요. 한 사람이 우리 민족을 위하여 죽어야지 우리 민족이 산다. 그 예언이 이루어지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은요, 우리 안에 선한 의도를 가지고 있는 것도 사용하시고 우리 안에 악한 의도를 가지고 있는 것도 사용하세요. 하나님의 완전한 구원과 구속을 성취하시기 위해. 여러분은 어떠한 뜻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어지는 일에 동참하고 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가 같이 하나님과 함께 있어도 가룟 유다는 그랬어요. 가룟 유다가 나타나지 않기를 바라는데 나타난 거예요. 그리고 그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어져 가는 거예요. 이 가야바가 예언한 대로 한 사람이 죽음으로 모든 민족과 그 민족 외에 있는 자들까지도 다 구원받게 하는 일들을 이루시더라. 오늘 그 일을 하는 거예요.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십이 절에 보면 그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또 그 민족만 위할 뿐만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들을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라. 이 가야바가 예언한 것을 성경은 이렇게 해석하고 그 악한 자의 말과 예언조차도 하나님은 사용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암세포가 되지 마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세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 안에 어떠한 뜻을 품고 있든지 하나님은 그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고 이 세상을 구속하는 그 드라마를 써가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부탁하시는 역할이 있습니다. 악역이 아니에요.
악역이 아니에요. 주님을 잘 따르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충성되고 착한 종이 되기를 원하실 겁니다. 오늘 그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그 계획 가운데 나의 뜻과 내 마음의 생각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믿음으로 결단하는 오늘 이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이루시고 가, 이루어가고 계시는데 각 사람마다 그 마음 안에 뜻한 바들을 허락하시고 그 일을 시작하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시는 주님의 뜻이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그 섭리대로 이루어지는 가운데 우리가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서 심겨지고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게 하소서. 오늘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함께 기도할 제목들.